엄마 저기에서 불난다.
아, 이쪽인가 보다. 입구 100m.
서하야, 우리 어디 왔어?
놀이동산.
맞아. 엄마가 오늘은 눈치 싸움에 꼭 이길 것 같다고 엄마가 오늘 오자고 그랬지.
망한 것 같아. 차가 너무 많다.
그러게.
차가 이렇게 많으면은 걸어오고 지하철 타고 오는 사람들도 엄청 많을 거 아니야.
과연 오늘의 눈치 싸움의 승자는 누구일 것인가? 눈치 게임 1!
이!
봐봐, 너 느려서 안 돼. 망한 것 같아. <laughs>
<laughs>
네, 알겠습니다.
봐봐, 우리한테 벌써부터 접근 금지를 외치고 있잖아. 오지 마세요.
준비!
너 오늘 사람 많아가지고 힘들면 나 너 교복 입힐 거야. 그런 줄 알고 있어.
맞는 거 없을걸? 아우, 생각하니까 속 안 좋네. <laughs>
<laughs> 자, 그럼 들어가 보자. 아이스링크 위쪽으로 보면 약간 느낌이 보이잖아.
오, 그러네.
오! 오, 한산해, 한산해, 한산해.
오!
한산해.
야, 빨리 가자.
교복, 뭐님, 뭐야. 그 자신만만한 표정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? 나 아직 방심하지 마.
자, 나 지금 걸음걸이에 자신감 붙었다. 아이, 애기가 잘 못 쫓아오네. 엄마 천천히 갈게. 사, 머리띠 하나 사줘?
네.
골라봐.
아빠 봐봐. 아이고. 그걸로 할 거야? 아니면은 요 반짝이도 있는데, 서하야.
나 파란색 시나모롤에 맞춰서.
아, 시나모롤처럼 파란색 할 거야?
딱 맞지 않아?
귀엽다.
하트에?
시나모롤처럼 파란색 한대.
서하야, 아빠는 그래.
엄마, 나 이거 살래.
이게 시나몰.
어, 그래. 이게 시나모롤이다.
이게 시나모롤이다, 진짜.
아, 시나모롤이다. 그지? 이게 완전 시나모롤이야.
이게 진짜 시나모롤이야. 서하야, 퍼레이드 지나간다.
아, 그래?
서하야, 인사해줘야지.
안녕.
한 3, 40분이면 들어가겠는데?
그러면은 기다릴만 하지 않나?
그래, 3, 40분. 3명이야.
아, 이 정도면 눈치게임 성공이죠? 눈치게임 성공이죠?
다리 떠는 게 너무 킹받는다.
나야, 나.
서하야, 어때? 이 정도면 기다릴만 해?
기다릴만 해.
<laughs>
좋대?
응.
기분 짱 좋아?
응.
안전하지?
당연한 거 아니야. 아니, 이거 안 안전하면 이거 돌리고 있겠냐고.
<laughs>
야, 서아보다 어떻게 더 무서워하냐? 서아 하나도 안 무섭지?
나는 지금 서아의 안전을 위해서 내가 경계하는 거지.
참네.
오, 올라간다, 올라간다, 서아야.
서아야, 재밌지?
봐봐.
이거 올라가서는 안 흔들려. 이거 와이어 타고 올라가서 위에서는 딱 잡아주더만.
와이어 튼튼한가?
아이.
얘 피자 냄새 나지 않냐?
어, 그러게.
<laughs>
누구 피자 하나 먹어봐.
아, 사람 진짜 없다, 오늘.
야, 이 정도면 진짜 없지. 이따 레이저쇼라 이런 것도 볼만하겠다.
서아야, 안 무섭지? 괜찮지, 이 정도?
일로와, 일로와. 엄마 안아, 엄마 안아, 엄마 안아.
왜?
무서워, 무서워.
무서워?
꼭 끌어안고 있어. <laughs> 손 봐. 오. 이제 끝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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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
다 무서웠어?
무서웠어, 이게? 깜짝 놀랐어? <laughs> 아이고, 표정 봐.
토끼는?
왜 나쁜 애들이 그랬어요?
아,
저 이런 소리는 뭐예요?
고양이. <laughs> 학 하면 고양이지.
엄마 이거 누가 조정하고 반짝반짝.
있어요? 누가 조정하는 거야?
어, 표정 관리 잘하는데.
자동으로. 자동?
<laughs>
<laughs> 아이, 미안해라. 그냥 내가 놀라갔어.
표정 관리 잘한다잉, 넌. <laughs> 거기 땀났어, 입중에?
나 집 안 가고 싶어.
<laughs> 집 안 가고 싶대.
우와, 나 이제 보석이 예쁘다.
어. 이렇게 바로 탄단 말이야. 가자.
안전벨트.
아, 안전벨트.
안전벨트. 아유, 어이구.
아빠, 내 가방에 이거 놓지 마, 제발 좀. 아빠, 이거는 내 쓰레기용이라고. 아빠 차키 쓰레기통에 버릴 거야?
차키는 잃어버리면 우리 집에 못 가니까 가방에 좀 넣자, 서아야. 너 진짜 여기서 살 거야? <laughs> 어, 고마워.
요쪽에 넣어.
제발 좀 여기에 이거 넣지 말래. <laughs>
엄마, 아빠 이렇게 좋은 날인데 이거 먹으려고 까고 있어.
알아, 엄마 까줄게. <laughs> 이렇게 좋은 날인데 안 먹을 수 없대.
졸.
가방 들어줄게. 나중에 크면 남자친구가 가방 들어주겠지? 내가 아니라. 꼭 가방 들어주는 남자친구 만나?
어? 예요, 예. 아파.
어?
아빠가 내 가방 들어준
아, 아빠가 자기 남자친구 할 거래.
그래, 아빠랑 결혼할 거야. 아빠랑 결혼할 거니까.
얘 남자친구.
급하게 카메라 켰어. 야, 김서아, 가방이 너 왜 이렇게 무거운가 했더니 이걸 들고 왔어? 이 무거운 걸? 지가 들고 다니는 거 아니라고 이걸 들고 와?
아, 어쩐지 무겁더라고.
지가 들고 다니라고.
이만큼, 이만큼 또.
어.
<laughs> 이만큼, 이만큼.
우와, 뭘 다 갖고 왔어. 와,
<laughs>
앞으로 너 가방 검사해.
네.
아유.
밥이나 맛있게 먹자. 뿅.
카메라.
아, 너무 귀여워. 엉덩이 봐.
<laughs> 아, 귀여워. 야, 봐봐. 저기 봐봐. 아빠 카메라 봐봐. 안녕. 안녕. 가자. 안녕.
<laughs> 너무 귀여워. 팔 흔드는 거 서하도 한번 해봐. <laughs> 서하는 시나몬데.
<laughs>
난 시나몬데 왜 피카츄 지도하지?
너 깜깜해서 좀 무섭지? 일로 와.
좀 깜깜한 거 말고 무서울 거 하나도 없어, 서하야.
하나도 안 무서워. 엄마 아빠가 양옆에서 지켜줄 거야. 양옆에서. 우리 서아. 아, 안 무서운 걸 안전벨트도 없지, 서아야.
서하 이거 진짜 재밌어.
하나도 안 무서워.
즐겁고 재밌게 보고 될 거예요.
자,
손에 힘들어.
엄마 같이 잡아줄게. 눈 봐, 눈.
어! 청청당에서 나오는 해골이다.
그치? 하나도 안 무섭지?
저희 사람들한테 인사해줘. 안녕 해줘.
안녕.
안녕.
안녕. 밥 먹는 사람들, 안녕. 딱 잡아줄게, 엄마가.
서하야, 무서웠어? 괜찮지? 이 정도는.
너무 무서워.
너무 무서웠어? 아니야. 이제 그렇게 쑥 내려가는 거 없어.
아,
엄마 안 와. <laughs>
두 번이었구나.
두 번이었네.
<laughs> 서하야, 이제 떨어지는 거 진짜 끝났어. 와, 서하야, 이쁘다, 이번에는.
안녕, 대마.
아, 안녕 하는 거야? 안녕.
아, 이쁘다.
안녕. <laughs> 무서워, 무서워. <laughs> 보지 마, 보지 마. 어휴, 많이 씩씩해졌네. 그냥 이렇게 숨어만 있고.
재밌었어?
다시 좀비들이 깨어나고 있는 건가?
무서웠어? 어허.
멈추면 왼쪽으로 하차하실게요.
자, 이거 또 타고 싶어?
아니,
아니야. <laughs>
엄마 아빠랑 같이 타도 무서웠어, 이거는.
서하야, 그래도 재밌었어, 재미없었어?
무서웠어.
<laughs> 그래도 아빠는 엄청 자랑스러워. 너 울지도 않고 내려달라고 소리도 안 지르고 최고야.
와, 멋있어. 땀난 거 봐.
진짜 언니 됐네. 슈퍼 언니 됐네.
어휴, 언니. 아유, 언니. <laughs> 또 타고 싶어? 아니! <laughs> 회전목마 탈까?
응?
회전목마? 그치? 아, 이제 회전목마 정도 우리 서하 껌이지, 껌.
그럼
신밧드도 탔는데.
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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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껌.
이 무서운 신밧드도 탔는데.
그럼.
우리 나 잘했으니까 선물 사자.
아, 지금이다.
아이, 그래. 타, 타.
엄마, 나 배 타고 모험하는 건 엄청 재밌는 모험하는 건 줄 알았는데 이렇게 무서운 거였어?
<laughs> 이제 와서 얘기한다.
<laughs> 집 나간 영혼이 들어왔어. 그래서 이제 할 말을 하고자 하는 거야.
엄마 왜 거짓말했냐고 그러는 거 아니야.
<laughs> 모험, 재밌는 모험 맞잖아.
<laughs>
<laughs>
친구들 언니 오빠.
꽃도 있고. V, 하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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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. <laughs>
귀여워.
아니, 이렇게 하면 되죠.
알았어, 자, 하트. 여기서 아빠 이거 타는 거 볼 거야, 안 볼 거야?
나 이거 볼 거야.
뚝 떨어지는 거 아빠.
네.
볼 거야? 여기 앉아서 우리 구경하자.
똑 떨어지.
이제 아마 아빠 탈 거야. 이제 아빠 탈 차례야. 어, 아빠다, 아빠. 아빠, 아빠.
아빠!
아, 아빠, 아빠 저기 탔다, 아빠.
아빠!
아빠 걱정돼?
아니, 괜찮아.
걱정 안 돼?
아빠 엄청 재밌는 거 타잖아.
아빠 씩씩한 사람이야?
아빠 씩씩한 사람 아니고 엄청 씩씩하고 멋진 사람이야.
아빠 씩씩하고 멋진 사람이야?
네.
이제 아빠 올라갈 거야, 서하야.
얘, 이 놀이기구 이름은 누구예요?
자이로드롭. 하늘까지 올라갔다가 뚝 떨어지는 거야. 소리도 못 질러. 아빠 올라간다. 서야, 아빠 올라간다. 아빠 올라간다. 아빠 안녕하지. 아빠. 아빠, 아빠.
어머, 올라간다.
우와. 아빠 걱정돼? 아빠 아니야, 아니야, 서야, 이쪽 와 있어, 이쪽 와 있어. 아빠 걱정돼? 아빠 걱정돼서 눈물 나?
나도 그냥 졸려서 눈 비비는 건데.
아, 그냥 졸려서 눈 비비는 거야? <laughs>
<laughs> 아빠 걱정했어?
어, 아빠 걱정했어.
진짜? 아빠?
어.
아빠 엄청 무서웠어요?
아빠도 좀 무섭다. 이거 손 떨리는 거보다.
그거 무섭다니까. 자이로드롭은 사람이 타는 게 아니야.
엄마, 나 슬러시 먹고 싶어요.
진짜로 기절했어. 슬러시? 서 그러면 저거 이따 젤리.
싸야, 어때? 오늘 재밌었어? 재미없었어?
응? 잘 먹었는데.
<laughs> 재밌었는데 이게 너무 더 신기하대. 넌 재밌었니? 재미없었니?
난 재밌었어.
그래? 다행이다. 뭐 할 말 있어?
언제 시작해?
한 5분 남았어.
<laughs>
근데 항상 느끼지만 놀이동산은 아무리 재밌어도 힘들어.
어. 맞아.
서야, light up 보고 신밧드의 모험 한 번 더 탈래? 배 타는 거?
<laughs>
너 자이로드롭 탈래?
아니? 옆에 달도 너무 멋있다, 야.
응.